네, 그러네요.
작성되지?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수제를 다시 또 하나 만들어요. <clears throat> 제2탄 2부 임여진 집사님의 2부 뇌 트레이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주의력을 가지고, 주의력도 21이고 집중력도 21인데 훈련을 할 때는 주의력 모드를 가지고 치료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주의력 모드를 가지고 치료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사람들이 특별히 학생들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면 어떤 점들이 있나 그러면, 학생들이 집중력이 부족하게 되면 공부를 못해요.
예.
그러니까 집중력이 강한 부분이 있는 자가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자들일수록, 그 다음에 뭐 골프 선수, 테니스 선수, 뭐 이런 사람들은 집중력을 요구하잖아요. 그래서 이 집중력 훈련을 하면 굉장히 좋아요.
음.
예. 그 다음에 우리가 그 교회 가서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안 들어오는 분들이 잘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정서가 좀 부족하거든요. 정서가 부족한 분들에게 이 뇌 트레이닝 훈련을 하게 되면은 정신이 맑아지게 되고 말씀이 좀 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런 훈련이 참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산모가 이 훈련을 받게 되면은 아이가 뱃속에 있으면서 훈련을 받기 때문에 첫째는 건강하고 둘째는 머리가 좋은 아이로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산모가 이 훈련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 또 8개 나왔어요. 그죠? 또 64점 나왔어요. 아우, 잘 나왔어요. 한 번 더 해요. 그러면 88, 60, 64점이면은 96점을 비교해서 하면은 3분의 2점 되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3분의 2 정도의 건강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일반 건강한 사람 12개 만드는 거 그 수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 뇌 트레이닝 훈련은 보편적으로 틱장애 같은 거, 체머리 떠는 사람, 정신분열증, 간질, 자폐 이런 사람들이 특별히 파킨슨 중풍 있는 사람들 괜찮아요. 일주일에 5회 내지 6회 정도 치료를 받게 되면 틱장애, 체머리 떨림 이런 것들이 100일 정도 되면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을 먹고 정신과 다니고 이렇게 해도 참 치료가 잘 안 되지만은 이거는 죽어가는 뇌세포를 살리는 그런 훈련을 하기 때문에 약을 먹지도 않고 어떤 특별한 방법이 아니었지만은 음식을 잘 먹고 잠을 잘 자고 그 다음에 물을 잘 섭취한 다음에 이 훈련을 하게 되면은 매우 효과가 좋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예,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다시 커브로 들어갑니다. 커브 들어가서 주의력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컵이 나옵니다. 컵 한번 보겠습니다. 예. 수저보다는 약간 고강도 훈련입니다. 이게 수저보다는 약간 고강도 훈련. 옳지. 오, 잘해. 어린아이가 <clears throat> 하루에 단어를 10개도 못 외우는 어린아이들이 있습니다. 10개도 못 외우는 어린아이들이 이 훈련을 3개월 정도 받으면, 3개월 정도 받으면 하루에 단어를 50개, 100개를 외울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이제 어르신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기억지를 외우는데 기억지를 외우는 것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이 트레이닝 훈련을 받게 되면 기억지를 외우는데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잠자고 있는 뇌세포를 살리는 운동이다, 훈련이다. 잠자고 있는 뇌세포가 살아난다고 하는 이야기는 면역력이 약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건강을 업데이트 시켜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이 건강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뇌가 맑아지기 때문에 머리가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이 훈련은 상당히 많은 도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밥을 두 끼 먹는 사람들, 잠을 제때에 안 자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 훈련을 해보면 에너지가 부족해서 컵이 만들어지질 않아요. 이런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 만들어져, 지금 두 번 했어요? 한 번 했어요? 아, 다시.
컵을 만들어 보니까 에너지가 약한 게 나오지요. 예, 생각지 못했는데 수전은 잘 되는데 컵이 안 돼요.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는 그 이야기는 여러 가지 종류를 통해서 내 몸속에 있는 세포를 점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도 잘해야 되고 저럴 때도 잘해야 되고 요 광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거 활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활 쏘는 거 해봤지요? 주의력을 통해서 활을 써보겠습니다. 스타트. 옳지. <clears throat> 화살을 어디 갔어요? 밖에 나와 있을 때. 옳지. 써요. 조금 더 앞으로 다 잡아 들어봐요. 앞으로 조금 당겨봐요. 옳지. 어휴, 날라갔다. 날라가네. 소리 안 났어. 기다려요. 75점. 심지가 남아있잖아요. 그죠? 심지가 남아있다는 이야기는 아직 기력은 충분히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화살은 다 나갔는데 심지가 남아있다. 그래서 기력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 스타트 해보세요. 옳지. 잘 해보세요. 오우, 아까워라. 아닌데. 기다려. 이제 써도 돼.
90점 올라갔다. 한 번 더 해봐요. 몇 분 됐어요?
14분이요.
오케이. 한 번 더 해도 돼요. 아이고, 날아가네. 한 개씩 꼭 날아가네. <laughs> 100점 넘어갈 뻔 했는데.
근데 아니, 음,
두 개 날아갔어. 자,
아니 근데 소리 울리고서 했는데.
했는데도 그렇게 됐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시간, 지금 몇 분이죠?
18분이요.
18분 다 끝났어?
아, 14분이요.
다 끝났네. 14분?
네.
시간을 물어보는 이유가 있어요. 자, 모니터 측정을 하려고. 이제 결과를 보는 거예요. 손자세 바로 하고 결과를 보는 겁니다. 얼마 안 됐지만은 결과를 보려고. 심호흡을 하세요.
아까보다 떨어졌죠. 아까 26%라 그랬죠. 지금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는데 이게 이제 기울기가 맞춰지는 겁니다. 자, 아까 주의력은 21%였습니다. 그지요? 이제 주의력이 어떻게 되는가 결과를 보시면 돼요. 많이 올라가게 생겼네.
2분 넘.
예. 우리 임여진 집사님이 이제 주의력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주의력도 21, 집중력도 21이었는데 주의력 가지고 우리 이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28%. 아주 좋습니다. 스타트 하세요. 집중력. 오케이. 확인. 옳지. 예.
23%. 아까보다 그래도 2% 올라갔네요. 그죠? 잘했습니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결과를 보았습니다. 우리 임여진 집사님께서
이거 해세요?
이름 쓰시고,
일본?
네, 날짜 고치고 다 고치시면 돼요.
여기 날짜 고치.
여기?
12, 2, 몇이었죠?
23, 주의력 18, 아니 23.